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 행복다육입니다. 저희 집에 택배가 왔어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 예쁘다. 너무 예쁘네 이거. 오, 예쁘네. 너무 예쁘죠? 오, 예쁘다. 여기 두 개가 왔나? 좀 틀리네. 예, 포장 풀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가서 다 포장을 풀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첫 번째 화분 한번 볼게요. 예쁘죠? 첫 번째 화분, 꽃이 잔잔하니 예쁘네요. 그리고 약간 토분 같은 느낌이 들고, 굽다리 한번 보셔요. 굽다리도 멋져요. 그리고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외경으로 되면 10.5cm, 10.5cm네요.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자가 좀, 아우, 마음에 안 든다. 자가, 줄자가 마음에 안 드네요. 줄자를 완전 사야 되려나 보네. 여기가 줄자가, 높이는 9cm, 외경 10.5cm, 높이는 9cm. 이 정도 다육이는 베란다에서 화분 키울 만한 화분이네요. 예쁘죠? 한번 안에도 한번 보셔요. 물구멍도 한번 보시고, 예, 첫 번째 화분입니다. 두 번째 화분 한번 볼게요. 자, 분위기는 두 번째 화분도 비슷하죠. 첫 번째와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 또 물구멍, 또 이게 꽃도 잔잔하니 예쁘고, 속 안도 한번 보셔요. 안도 예쁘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몇이나 되는가? 얘는 조금 작네요. 외경 10cm, 10cm, 외경 10cm에서 높이 한번 볼게요. 높이는 9까지예요. 높이는 얘도 9.5cm, 8.5cm, 8.5cm. 자, 9cm 똑같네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첫 번째 화분, 두 번째 화분 이렇게 나란히 세트로 이렇게 너무 좋을 것 같죠? 세 번째 화분 한번 볼게요. 세 번째 화분은 장미꽃이 이렇게 세 송이가 있는데, 제가 시킬 때는 좀 별로일 것 같았는데 막상 보니까 얘도 예쁘네요. 얘도 굽다리도 이렇게 예쁘고, 저희가 집 같은 경우는 또 통풍도 이렇게 잘 될 것 같고, 진열장이 유리로 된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위에다 놓으면은 통풍이 굽이 높아서 잘 될 것 같아요. 좋네요. 예, 장미꽃 어때요? 예쁘죠? 예쁘네요. 얘가 제가 좀 어쩔까 하고 좀 망설였는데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예쁘네요. 한번 얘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도 10.5cm네요. 외경 얘가 제가 출저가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잘 사이즈를 높이를 잘 못하겠어요. 높이는 얘는 네, 8cm. 높이 얘는 8cm. 얘는 3번 높이는 8cm입니다.
얘하고 또 한번 얘도, 얘 네 번째 화분. 얘는 조금 작네요. 얘도 9cm. 얘는 조금 안으로 들어가서, 예, 외경, 얘도 9.5cm네. 외경 9cm, 9.5cm. 높이는 조금 작네요. 높이는 조금 작. 자, 높이는 7cm. 높이는 7cm. 높이는 7cm인 화분. 어때? 예쁘죠? 예쁘네요. 생각보다. 한번 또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다섯 번째 화분. 다섯 번째 화분, 이 굽다리 조금 분위기가 좀 다르죠? 꽃 모양이 좀 커요. 그래서 제가 좀 잔잔한 꽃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꽃도, 동백도, 겹동백보다는 그냥 동백, 한 겹, 동백 좋아하고 들꽃 같은 거 그런 걸 더 좋아하는데, 얘는 꽃이 좀 커서 조금 망설였는데, 그러던 대로 괜찮네요. 한번 재볼게요. 아우, 얘는 조금 작다. 얘는 외경이, 외경 9cm, 외경 9cm. 높이는 조금 높아요. 높이가 제가 높이를 잘 못 재네요. 줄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자, 얘는 8.5cm. 높이 8.5cm입니다. 높이가 8.5cm. 얘 한번 재볼게요. 얘하고 좀 비슷하죠. 한 세트를 나란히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굽도 이렇게 생겼고, 한번 얘도 재볼게요. 사이즈는 좋네요. 외경으로 잴게요. 8.5cm. 높이는 얘하고 비슷해요. 8.5cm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놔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각분 좀 어때요? 사각분 예쁘죠? 사각분도 예쁘네요. 소리 한번 들어보셔요. <laughs> 자, 이 사각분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외경으로 잴게요. 가로가 10cm. 가로 10cm. 얘가 8cm. 10cm, 8cm. 높이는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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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이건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굽이 좀 낮아서 그런가 봐요. 굽이 좀 낮아서 제가 다음에는 줄자를 하나 새로 사와야 될 것 같아. 자, 이게 봐봐. 8.5cm. 높이는 8.5cm네요. 네, 한번 보세요. 몇 짝에다 놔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나? <laughs> 8.5cm 높이는 이게 또 하나, 예, 똑같은 사이즈예요. 꽃만 조금 달라. 또 조금, ip사귀만 다르고 꽃만 색깔만 조금 다르는 거. 예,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예, 한번 이렇게 봅시다. 예, 예, 얘는 굽다리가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세 개네. <laughs> 굽다리가 이렇게 세 개네요. 예, 한번 굽이 이렇게 세 개네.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있고, 안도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제가 다른 걸 주문했는데, 얘는 다른 걸 주문했는데 그게 품절됐다고 그래가지고 이걸로 했더니 좀 분위기가 다르네요. 약간 색이 있고, 색이 좀 약간 뭐랄까 밤색으로 봐야 되나? 꽃도 좀 이렇고 이렇게 나누면 그런 대로 괜찮은데, 이 하나만 분위기가 다르네요. 얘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가로 10cm, 외경 10cm. 하나, 이게 좀 이게 8.5cm, 8.5cm, 예, 8.5cm 이렇게 되네요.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는, 제가 조그만하게 키우니까 이 정도면 아주 화분이 괜찮을 것 같네요. 봄 돌아와서 화분 분갈이를 하는데 화분이 없어서 또 사이즈가 안 맞고 그래서 못할까 봐서 미리서 제가 주문 한번 이렇게 해봤네요. 그렇지 않으면 또 한꺼번에 화분을 사면 또 목돈이 들어가잖아요. 지금부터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분갈이 할 준비를 하려고 화분을 제가 구입해 놓았답니다. 네, 이게 한번 또 여기다 심어 가지고 한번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어때요? 한번 다시 한번 한 번씩 제가 이렇게 보여주고 해야겠네. 자, 이렇게 예쁘고 또, 어머, 깨지는 소리. 자, 얘도 예쁘죠? 얘도 예쁘죠? 얘도 예쁘고, 얘하고, 얘도, 나름 여기 예쁘네. 자, 그리고, 얘도 예뻐요. 얘도 예쁘네, 생각보다. 아, 화분은 자꾸 사봐야 또 눈에 튀는 것 같아요, 눈이. 예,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예, 이렇게 또 있고. 여기 잔잔한 무늬도, 아, 이게 참 생각보다 예쁘네요. 그래서, 자, 제가, 심플해서, 제가 구입을 했답니다. 예, 이상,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단체 사진 한번 찍어봐야겠네. 단체 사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찍어줘야 되나? 차렷. <laughs> 네, 이렇게 한번 또, 네. 이상입니다.